초등학교, 편의시설, 광역버스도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뛰어난 입지를 갖춘 능평리에 위치한 고급 신축 빌라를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담주택의 김지현팀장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덟 개 동의 대단지이며 현재 일 차분 세 개 동을 분양 중에 있습니다. 해당 세대의 전용 면적은 이십이 평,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실사용 면적은 서른여섯 평의 큰 집입니다. 홈파티를 즐겨도 좋을 전원주택급의 대형 주방이 아주 매력적인 곳이며 생활 가전 옵션도 빌트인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심플하우스입니다. 거기에 디자이너의 협업으로 설계된 구조 및 동선이 좋으며 내부 마감재도 최고급 사양으로 시공이 된 곳입니다. 광역버스 정류장 도보 삼 분으로 강남역, 잠실역, 사당역, 서울역 광화문 노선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개교 예정인 능평초등학교도 도보 통학이 되며 시립도서관, 시립어린이집, 보건소와 오포 출장소가 있는 복합문화센터도 도보 오 분 생활권입니다. 병원, 약국, 마트, 맛집, 아이들 학원 등의 편의시설도 도보권인 위치까지 좋은 곳입니다. 독보적인 세련된 인테리어로 남다른 집, 내부 구조도 좋고 커서 시원한 집, 위치까지 뛰어난 오늘의 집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방문 예약과 궁금한 점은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